자택도 지금 그 본래 살던 노원구 아파트, 그리고 지역구가 있는 경기도 화성의 아파트, 그리고 그 의원 사무실을 동시에 다 압수수색했고, 이거는 뭐 다 예견된 것인데, 그 김건희 특검의 가장 중요한 수사 대상 중에 하나가 명태균 게이트죠. 그리고 명태균 씨도 모든 것을 다 또 증거나 진술을 했고, 특히나 강혜경 씨, 공익제보자 강혜경 씨도 추가적으로 검찰에 내지 아니한 증거들을 왕창 그 지난주에 특검에 또 제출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 올게 왔다고 봐야 되고, 특히 어제 일요일이지만 윤상현 당시 공관위원장이었죠. 윤상현 의원이 아마도 이준석 당대표의 관여 여부에 대해서 진술을 했기 때문에 오늘 전격적으로 압수수색에 나섰다, 이렇게 보입니다. 피의자라는 것은 사법 처리를 해야 되는 사람을 뜻하는 거죠.
네네.
그런데 어제 가장 이제 여기에 가까웠던 윤상현 당시 공관위원장의 진술이 확보가 됐기 때문에 전격적으로 이제는 이준석을 조사하고 김건희로 간다, 이제 이런 구도고, 당대표였던 이준석이가 뭐 윤상현과 또 뭐 결국은 윤석열, 김건희와 공범으로 지금 적시되어 있는데, 공범 관계에서 위계, 거짓을, 사수를 이용해서 김영선 의원에게 공천을 주는, 그래서 정당의 공천 업무를 방해했다 이거고, 형량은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범죄죠. 명태균 게이트의 핵심이기 때문에 공범도 제가 보기에는 단순한 종범이 아니고 윤석열, 김건희의 그 공동정범입니다. 왜? 당대표니까.
자, 그러면은
형량이 보통 한 이것만 해도 한 3년 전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징역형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죄들도 많지 않습니까?
예.
지금 고소 고발되어 있는 뭐 그것도 아마 다 경찰청에서 지금 수사를 굉장히 빨리 하고 있는데, 지난 대통령 선거 토론 때 여성 망언, 그것도 굉장히 경찰청이 집중적으로 수사하고 있고, 또 뭐 개혁신당 내부의 돈 문제라든가 또 과거의 성상납건도 지금 새로 또 경찰청이 수사하고 있으니 뭐 이준석 의원은 구속이 불가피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이네요.
예.
그러면 뭐 배지는 그냥 날아가는 거죠.